이번 시간은 자, 사후에 죽은 후에라는 의미를 갖는 posthumous에 대해서 자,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posthumous가 왜 사후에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post는 자, 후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humus는 자, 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또 뿌리말로 humere 또 inhumere는 매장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posthumous는 자, 매장된 후에라는 의미로 자, 죽은 후에, 사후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을 보면 자, 세 명의 고인이 된 군인들은 받게 될 것이다. 자, 뭘 받게 됩니까? Posthumous Medals of Honor. 자, 사후 명예훈장을 왜 받나요? 그들의 행동 때문에. 언제 한 행동이죠? 한국전쟁 동안에. 자, 이렇게 한글과 영어는 일 대일 대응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대일 대응이, 자, 영어 순서대로 한글을 이해를 그대로 하면 그것이 바로 영어를 올바로 이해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decease라는 단어가 또 있었고요. posthumous, 또 posthumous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두 단어에 대해서 또 보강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decease는 죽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원 분석을 해보면 de는 이 동사로서 이제 어, 강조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는 아래라는 뜻으로 이런 뭐 그런 접두어의 의미를 또 갖기도 합니다. cede는 이제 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decease는 뭐 go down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decease는 이런 의미에서 이제 죽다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데요. 자, 이 관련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cease는 자, 중단시킨다, 뭐 끝장을 낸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ceaseless 하면 끊임없는 그런 의미의 뜻이 됩니다. 우리가 fire 하면 자, 총을 쏘는 건데요. 자, 이 ceasefire 하면 자, 뭡니까? 자, 총 쏘는 것을 중지하는 거니까 휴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알아본 decease는 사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의 분사형으로서 deceased라고 하면 자, 고인이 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decease는 죽다는 의미지만 이거하고 자, 약간 형태도 비슷하고 발음도 비슷한 diseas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isease라는 단어는 자, 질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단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면서 decease와 한번 구별을 해보겠습니다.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자, decease 하면 자, 질병이라는 뜻인데요. 발음은 disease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ease라고 하면 쉽다, 용이하다, easy, 쉬운, uneasy 하니까 이제 불안하죠. 마음이 편한 게 아니기 때문에 uneasiness 하면 불안 이런 가지고 있습니다. 또 easily 또는 with ease 하면 쉬우니까 쉽사리 뭐 이런 쉽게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disease에서 disease가 된다면 자, 쉬움, 용이한 것이 아니죠. 몸이 편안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질병이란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disease, 질병이라는 단어와 decease, 죽다라는 단어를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강의의 주제가 되는 단어는 posthumous입니다. posthumous는 사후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방금 전에 알아보았듯이 이 post는 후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humour는 묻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posthumous는 묻은 후에라는 뜻이니 저 뭐, 자, 사후에, 죽은 후에 이런 의미를 갖는 건 당연하겠습니다. 자, post가, 자, post가 후에, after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 관련 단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posterior 하면 자, 뒤쪽에 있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post Cold War 하면 우리가 Cold War는 자, 냉전이기 때문에 냉전 후 시대의, 냉전 후의 자, post Cold War라고 자, 하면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가 인상파 하면 impressionist 이런 이, 자, 단어가 있는데요. 또 인상파에서도 후기 인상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post, post란 말을 붙입니다. 그래서 the post-impressionist 하면 후기 인상파 화가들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모더니즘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자, 모더니즘 중에서 그 후에 일어난 그 후기 모더니즘을 우리가 post-modernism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재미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 preposterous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preposterous. 자, 아주 극단적으로 이 불합리한, 자, 아주 말이 안 되는 터무니없는 그런 경우에 자, 이렇게 씁니다. extremely unreasonable이 되는데요. 자, preposterous는 자, 과연 어떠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 pre는 앞이라는 뜻입니다. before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뒤에 post는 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여기 설명을 보게 되면 이 처음에 오는 것을 마지막에 두는 거죠. 자, 처음에 있는 것을 앞에다 둬야지 마지막에 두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앞뒤가 이 뒤바뀐 거죠. 그러니까 전혀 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아주 불합리하고 터무니없는 그런 것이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저 마지막 것을 처음으로 둔다면 그것도 마찬가지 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여기서 preposterous는 바로 저 문장 그대로 얘기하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pre는 앞이라는 뜻이고 뒤에 posterous는 자, 후라는 뜻인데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앞은 자, 앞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post 후는 뒤에 나와 있으니 이게 아주 자연스럽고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겠지만 자, 영어에 이해하는 영어의 문장 구조라든가 단어의 그런 그 생성 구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pre는 앞에 둔다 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뭘 앞에 두느냐? Posterior, 뒤를 앞에 둔다. 자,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또 반대로 자, 앞을 뒤에 둔다. 자, 이런 의미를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을 뒤에 두든지 자, 뒤를 앞에 두든지 자, 이렇게 되면 불합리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preposterous는 아주 터무니없는 자, 불합리한 그런 의미를 갖게 되고요. 이 유사한 단어로 topsy-turvy라는 단어가 있는데 top은 이제 꼭대기, 제일 꼭대기에 있는 포인트를 얘기하면서 이 turvy는 이제 이걸 upside down에서 위로 아래로 뒤집어 버리는 걸 얘기합니다. 자, 꼭대기를 밑쪽에다 처박아 놓니 아주 불합리하고 저기 터무니없는 그런 게 되는 것이죠. 그래, 그래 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런 자, 우리가 보통 보면 말이 앞에서 이 수레를 끌어야지. 자, 수레를 자, 어떻게 합니까? 두죠. 가지고 어디에 둡니까? 말 앞에 둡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말이 수레를 끌고 가야지. 자, 말이 뒤에서 수레를 밀고 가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표현을 하다 보면 재밌는 표현으로 with the cart before the horse 하면 자, preposterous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pre라는 걸 여기서 자, 앞이라는 의미를 우리가 간단히 설명을 했는데요. post는 자, 우리가 뒤라는 after라는 의미를 갖게 된다 했습니다. 그러면 pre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문법을 공부를 할 때 또는 이 어원을 공부를 할 때 접두사, 접미사 이런 의미를 공부한 적이 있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접두사라고 얘기하면 한자로 보게 되면 이 접촉할 때 접자입니다. 접촉시키는 거죠. 자, 머리에다 접촉을 시키는 겁니다. 자, 단어의 앞에 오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prefix 하면 자, 바로 이것이 앞에 붙이다. fix는 붙이는 거기 때문에 접두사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prefix에 자, pre라는 이 앞이라는 의미를 갖는 이것은 자, prefix가 되는 것입니다. 자, prefix의 prefix는 자, pre입니다. 자, 말을 장난하는 것 같죠? 자, 그래서 pre는 앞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 우리 아, 저 문법 용어로 저 품사에 보면 전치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앞에다 위치시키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이 전치사가 보면 명사 앞에 위치를 하죠. 그래서 pre는 앞이고요. 포지션은 자, 위치시키는 거지요. 따라서 preposition 하면 자, 전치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requisite 하면 이 필요 조건을 얘기합니다. 자, prerequisite 하면 이 아, 필요 조건인데 미리 사전에 전제적으로 어떤 일에 있어서 전제적으로 자, 필요 조건을 더 얘기하는 거니 더 강조되는 필요 조건입니다. 사전 필수 조건 뭐 이런 걸 자, prerequisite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이 자, 고급 단어로서 이런 presbyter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presbyter. 자, presbyter는 장로교회의 장로를 얘기합니다. 자, Presbyterian Church의 장로를 얘기하는데요. 자, 이거는 자, 어원상으로 priest하고 같습니다. priest는 사제, 신부, 목사를 얘기하는데요. 자, presbyter나 priest의 자, 그, 그 어원적인 분석을 해보면 자, 다음과 같습니다.
자, presbyter는 자, older라는 의미로 더 나이가 먹었다, 늙었다라는 자, 그런 단어로서 자, presbys, 자, old라는 그런 단어의 비교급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presbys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pres는 자, before, 앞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bis는 이제 bos의 이제 어, 뿌리말이 되는 건데요. 자, 소를 얘기합니다. 암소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presbyter를 얘기하면 바로 사람인데요. 어떤 사람이냐면 이끌고 저 먼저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뭐를? 소들의 떼를, 소떼나 양들의 떼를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을 얘기합니다. 자, 어린 양들을 이끌어가는 것이 자, 사제나 신부나 목사나 이렇죠. 자, 장로는 교회 장로교회에서 이 신자들의 자, 앞에서 솔선수범해서 올바른 길로 이, 이끌어가죠, 목회를. 자, 그런 거를 자, presbyter라고, presbyter라고 얘기를 하고요. priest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위에는 보니까 어, preposterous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 이 어떻겠습니까? 수레 앞에, 말 앞에 수레를 두는 그런 거죠. 아주 이렇게 어떤 저기 뭐 목자가 이런 식으로 간다면, 말을 끌고 가는 사람이 이런 식으로 한다면 억수로 서투르고 불합리하겠죠. 반면에 presbyter라든가 priest는 자, 자 그런 동물, 소떼나 양떼 앞에서 이걸 이끌어가는 겁니다. 그러니 이분들은 아주 숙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솔선수범하고 참, 참 나름대로 경륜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우리가 흙으로 만든 인간에 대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humus에서, 자, humus는 흙을 뜻하는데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졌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최초의 인간 에이담도 흙으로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 말로 에이담은 자, 사람을 뜻하고요. 자, 에다마는 땅을 뜻하기 때문에 결국 에담이라는 에이담이라는 이름 속 그 이면에 들어있는 의미는 흙으로 만든 인간이라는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인간이 흙으로 만들어졌으니 죽으면 당연히 흙 속으로 들어가서 매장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따라서 더 흙을 뜻하는 말로 테라의 그 뿌리말에 해당되는 그 터가 있는데 inter도 흙 속으로 들어가는 거니 inter 또한 매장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자, posthumous, 자, 죽은 후에 사후에라는 의미를 갖는데요. 매장된 뒤에도 우리가 검시를 위해서 발굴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도 또 있습니까?
사후에 자, 처벌을 받기 위해서 또는 훈장을 받기 위해서 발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때 이 사후에라고 쓸 때는 이 posthumous라고 쓴다고 얘기를 했고요. 또 마찬가지로 자, 매장된 걸 발굴하는 그런 단어로서 자, exhume이라는 단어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는 흙으로 만든 인간에 대해서 모두 자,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흙으로 바로 인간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자, 우리가 밀가루를 빚어서 밀가루로 수제비를 빚으려 해도 뭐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예, 물이 있어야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흙으로 사람을 빚으려 해도 자, 흙을 촉촉하게 하는 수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인간의 몸속에는 자, 수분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몸속에 이렇게 체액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체액이 영어로는 자, humor라고 합니다. 자, 흙을 뜻하는 humus나 인간을 뜻하는 human나, 아니, human이나 또 체액을 뜻하는 humor가 꼴이 비슷하죠. 이 humor가 또한 자, 우스운 이야기, 재치, 익살, 자, 이런 의미의 유머라는 의미까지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토리 원, 흙으로 만든 인간에 대한 강의를 마칩니다. 다음 내용은 스토리 투, 유머와 불쾌지수에 관련돼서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거미줄 영어 박호영 드림.